안녕하십니까. 패러다임 이십오 기 이 팀 만반잘부에서 SWOT 분석 발표 담당을 맡게 된 김영락입니다. 발표는 팀 소개, 가게 선정 이유, SWOT 분석, 문제점 도출, SWOT 전략 및 마무리 순서로 진행하겠습니다. 저희 팀명인 만반잘부는 만나서 반갑고 잘 부탁해의 줄임말로 패러다임에서 만난 첫 인연을 기념하기 위한 의미로 탄생했습니다. 저희 만반잘부 팀은 발표 및 자료조사를 맡은 든든한 팀장인 저와 영상 편집 및 자료조사를 맡은 비주얼 담당 류희경, 대본 및 자료조사를 맡은 귀여움 담당 손세빈, 피피티 제작 및 자료조사를 맡은 인싸 담당 전아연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SWOT 분석에 앞서 식당 선정 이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 위험을 최소화하여 넓은 면적을 가진 장소를 채택했습니다. 두 번째로 각종 에스엔에스 후기에 선호적인 평이 많아 관심이 많이 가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팀원 간의 호불호가 갈리지 않는 음식 종류가 양식이었기에 양식집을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하여 저희 팀이 선정한 식당은 삼덕동에 위치한 유명 양식 레스토랑인 브린디스입니다. 지금부터 브린디스에 대한 SWOT 분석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브린디스의 strength, 강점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음식점과 카페를 한 공간에 동시에 운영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식사 후 카페를 이용하면 커피 할인이 되는 등 근처 경쟁 식당들과 차별화를 두고 있는 모습입니다. 두 번째 강점은 활발한 에스엔에스 홍보입니다. 브린디스는 자체 인스타그램 공식 계정을 활용하여 꾸준한 신메뉴 홍보와 이벤트를 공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게시물 재공유가 많이 이루어지면서 높은 인지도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주류 메뉴를 판매하는데 양식과 잘 어울리는 와인 일곱 종류, 맥주 네 종류, 심지어 소주까지 있어 취향에 맞는 술을 즐길 수 있습니다. 근처 양식집 작은과 엠플레이츠의 주류 메뉴를 살펴보면 작은은 맥주 두 종류, 칵테일 두 종류가 있고 엠플레이츠는 맥주 두 종류와 와인 한 종류를 보유하고 있어 주류 메뉴의 수는 브린디스가 압도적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 강점은 섬세한 서비스입니다. 식사 간 에피타이저와 후식을 제공하여 완벽한 한 끼 식사를 가능하게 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용이한 접근성입니다. 브린디스는 경대병원역 이 호선 출구를 기점으로 도보 팔 분 소요되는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weakness, 약점입니다. 첫 번째는 사이드 메뉴의 부재입니다. 사진은 유명 양식집 해쉬의 메뉴판인데 총 일곱 개의 사이드 메뉴를 보유하여 메뉴 선정의 폭이 넓은 반면 브린디스는 사이드 메뉴가 없어 선택의 폭도 좁고 고객들이 자체적으로 양을 조절할 수 있는 기회가 부족했습니다. 다음은 눈에 띄지 않는 작은 간판입니다. 가게 외관 중 가게 이름을 확인할 수 있는 간판은 사진에서 보는 것과 같이 우측에 표시된 작은 팻말뿐입니다. 세 번째 약점은 부족한 메뉴 설명입니다. 커피 메뉴 중에 소금 커피, 아슈라떼 등 고객들에게 생소한 커피 메뉴의 설명이 존재하지 않아 메뉴를 파악하기가 어려웠습니다. 마지막은 긴 음식 대기 시간입니다. 식당을 방문했던 고객들이 네이버 리뷰, 블로그 후기 등을 살펴보면 음식 대기 시간에 대한 불만족을 쉽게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에 설명드릴 SWOT 요소는 기회, opportunity입니다. 최근 코로나 확산으로 인해 언택트 소비가 증가하며 네이버페이, 카카오페이 등의 간편결제 시장의 성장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 기준 국내 간편결제 시장 규모가 십일조에 달했던 것과 달리 이천십구 년 이후 백조 원을 훌쩍 넘길 만큼 가파른 성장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이버페이로 예약이 가능한 브린디스의 경우 간편결제 이용을 통해 추가적인 고객층 유입이 증가할 수 있는 기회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에스엔에스 사용자 증가 및 참여형 마케팅의 확대입니다. 에스엔에스 이용률이 증가하면서 기업들 사이에선 해시태그 공유와 같은 비대면 참여형 마케팅을 통해 고객들의 미충족 욕구를 발견하여 직접적인 피드백을 받고 있습니다. 에스엔에스 자체 계정을 운영하는 브린디스가 참여형 마케팅을 활용하여 소비자들과 소통한다면 높은 고객 만족도 확보를 기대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세 번째는 현대 소비 트렌드의 정형화입니다. 이천십오 년 팔월 이십육일 결혼정보회사 듀오가 전국 미혼 남녀 오백육십일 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연인들이 데이트하기 위해 가장 많이 찾는 장소로 맛집이 삼십팔 퍼센트, 영화관이 이십칠 퍼센트, 쇼핑몰이 십이 퍼센트, 카페가 팔 퍼센트를 차지하였습니다. 밥, 카페, 영화를 무한반복한다는 데이트 벤 다이어그램이라는 그림이 있을 정도로 밥 먹고 카페 가기는 일상적인 데이트 코스로 굳어져 있습니다. 식당과 카페를 함께 운영하는 브린디스는 이공삼공 세대 고객 유치와 매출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코로나십구 규제 완화입니다. 규제 완화로 인해 더 많은 고객들을 수용할 수 있고 식당 운영을 더 오래 할 수 있는 점은 분명히 좋은 기회로 작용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threat, 위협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배달의 민족, 요기요, 쿠팡이츠 등 배달앱 사용자 수가 나날이 증가하는 가운데 브린디스가 배달 서비스가 없다는 점은 큰 치명타가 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밀키트 수요의 증가입니다. 일 인 가구 증가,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한 외출 자제 등으로 인해 이천십칠 년 십오억 가량 규모에 불과했던 밀키트 시장은 올해 삼천억대의 규모를 바라보고 있을 정도로 요식업이 새로운 시장을 이끌고 있으며 외식업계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위협 요소는 식재료 원가 증가입니다. 올해 이월 사일 통계청의 발표에 따르면 전체적인 물가가 전년 대비 일 점 일 퍼센트 상승하였으며 돼지고기, 쌀 등 주요 식재료 원가가 대폭 상승했음을 밝혔습니다. 식재료 구입비 감소를 위해 낮은 품질의 식재료 구입을 하는 것은 식당 메뉴의 전체적인 품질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위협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주변의 맛집이 즐비하다는 점입니다. 삼덕동은 유명 맛집들이 많기로 유명한 지역입니다. 상권 주변에 강력한 경쟁자의 존재는 브린디스에게 큰 위협이 될 수 있습니다. 위와 같은 분석을 바탕으로 저희는 브린디스의 문제점 세 가지를 도출했습니다. 첫 번째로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매장 방문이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배달 서비스의 부재 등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비할 수 있는 방안이 부족합니다. 두 번째, 변화하는 시장에 대한 대책이 미흡하다는 점입니다. 밀키트의 수요 증가, 카카오 어플 주문하기 기능 등을 대체할 방안이 없습니다. 브린디스의 자체적인 어플을 사용할 수 있다면 예약, 포장 등을 하기가 더욱 수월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긴 대기 시간입니다. 주문 후 사십 분가량의 대기 시간이 걸려 고객 만족도가 떨어집니다. 가게의 회전율을 높이기 위한 방안들도 같이 마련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저희 만반잘부팀은 문제점 도출에 그치지 않고 SWOT 분석을 기반으로 한 전략을 짜보았습니다. 첫 번째는 강점을 기회로 바꾸는 에스오 전략입니다. 다양한 주류 판매와 코로나십구 규제가 완화된다는 점을 결합하여 낮에는 양식집, 심야 시간에는 펍으로 전환하여 운영하는 것입니다. 어둡고 은은한 조명과 재즈 음악으로 고급스러운 분위기와 함께 펍으로 전환한다면 다양한 고객층들을 불러일으킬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용이한 접근성과 코로나십구 규제가 완화된다는 점을 고려해 가족 할인 프로모션을 개발하는 것입니다. 삼덕동은 역세권이라 유동인구가 많고 주위에 아파트가 많아 가족 외식이 상당히 많을 것입니다. 그래서 가족 고객을 타겟으로 가족 할인 세트를 만드는 등의 할인 행사를 하면 가족들의 왕래가 잦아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다음은 약점을 기회로 바꾸는 더블유오 전략입니다. 긴 음식 대기 시간이라는 약점을 간편 결제 시장의 성장을 이용해 네이버 예약, 카카오 예약 등의 시스템을 적극 활용하면 긴 대기 시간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것이고 식당 회전율도 높아질 것입니다. 다음은 사이드 메뉴의 부재를 에스엔에스 참여형 마케팅과 연결합니다. 브린디스 사이드 메뉴 아이디어 공모전을 인스타그램에서 실시한다면 소비자들이 만족할 수 있는 사이드 메뉴를 개발함으로써 메뉴 선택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을 것입니다. 세 번째로 에스티 전략입니다. 다양한 주류 판매와 주변 맛집들이 즐비한 점을 결합해 보았습니다. 브린디스만이 주류 포함 코스 메뉴를 개발한다면 다른 주변의 양식집과 차별화를 둘 수 있을 것입니다. 그 다음으로 섬세한 서비스와 식재료 원가 증가의 결합입니다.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브랜딩하는 것인데요. 식재료 원가가 증가했기 때문에 가격대를 유지하는 선에서 정갈한 식기 플레이팅, 냅킨 제공, 식사 도중 음식이 괜찮은지 여쭤보기 등의 섬세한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섬세한 서비스를 통한 고급화로 손님들이 가격을 충분히 납득할 수 있게끔 만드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더블유티 전략입니다. 사이드 메뉴 부재와 밀키트 수요 증가를 결합하여 간단하게 조리할 수 있는 사이드 메뉴를 만들어 밀키트로 제작 및 판매하는 것입니다. 식사를 한 뒤에도 집에 가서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사이드 메뉴를 개발하여 밀키트로 팔면 수익 증대를 기대해 볼 수 있을 것이라고 예상합니다. 이상 만반잘부의 가게 브린디스의 SWOT 전략 분석 및 문제점 도출에 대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